저는 일본에서 돌아온 지 2주 만에 또 오사카를 갑니다. 가가지고 좀 이번에는 쉬엄쉬엄 너무 열심히 안 움직이고 좀 천천히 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필수. 드디어 2주 만에 온 간사이 공항. 휴. 가보자고. 첫 번째 맛집 포미에 왔습니다. 얼굴형 비슷해진 것 같아. 이것은 바로
좀 덜어줘?
요건 제가 시킨 에비동.
진짜 배부르다.
거의 반을 남겼습니다.
아, 못 먹겠어.
저희는 푹 쉬고 이제 백화점까지 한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택시 타자.
안 됩니다. 절대 택시 안 됩니다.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저희는 걷고 걸어서 파르코 백화점에 도착했습니다.
아, 냄새.
일단 우리가 찾는 게 있는지 봐야 돼. 짠! 저희는 미우미우 가방을 샀습니다. 얼마인지 모르겠어. 저는 일단 흔들어. 일단은 흔들어. 오! 오, 오빠 대박이다, 이거. 제일 마음에 드는 가챠 성공! 야, 사람 진짜 많다. 저희는 이제 다 사고 오코노미야키를 먹으러 갑니다. 저희는 오코노미야키 맛집 치보에 왔습니다. 보면은 엄청난 장인 정신이 느껴지는, 뭔지 아시겠죠?
찍는 거야?
짠! 네.
아무거나.
와, 씨, 야야야야. 다는 더는.
오, 될 것 같은데?
이제 뽑아야 돼.
과연.
아씨.
아, 오빠 아니. 이제 그는 도끼로 가득 찼다.
알았어. 간다, 간다.
오, 오빠, 되겠다, 되겠다. <laughs> 아!
간다?
오빠, 두 개, 두 개, 두 개. 일단 이렇게.
오케이!
보자.
야, 대박인 게 뭔지 알아? 얘 형제가 나왔어.
그러니까.
형제가 나왔어. 야.
짠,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내가 이거를 절대 안 사야 되거든. 근데 자꾸 눈에 밟히고 얘를 안 사면 안 될 것 같고 자꾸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짠! 여름에 아주 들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또 보면 안에 이렇게 뭔가 조금 더 발랄해 보이면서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끝!